육군 조교 비티에스 제이홉, 감탄 쏟아지는 근황. 마침표 마침표 상병 조기 진급에 분대장까지. 그룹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제이홉이 조기 진급 및 분대장 보직을 맡으며 모범적인 군 생활을 하는 모습이 눈길을 끈다. 최근 국군 소통 플랫폼 더캠프에 제이홉의 모습이 담긴 사진이 게재됐다. 육군 제삼십육 보병사단 신병교육대에서 조교로 복무 중인 제이홉은 사진 속에서 훈련병들에게 사격 기본 자세를 지도하고 있다. 무엇보다 제이홉 군복에 달린 상병 계급장과 분대장 견장, 녹색 견장, 이 눈길을 끈다. 제이홉의 상병 진급 예정일은 내년 일월이었다. 그는 사격과 구급법 등 시험에서 일정 수준을 뛰어넘은 장병에게 주어지는 칭호인 특급전사를 획득, 이를 계기로 두 달을 앞당겨 조기 진급한 것으로 알려졌다. 분대장은 다른 병사들에게 우수한 평가를 받은 병사에게 주어지는 보직이다. 이처럼 상병 조기 진급을 한 제이홉이 분대장 견장까지 달고 있는 점은 그가 전투 능력만 뛰어난 게 아닌 평소 생활면에서도 모범적인 장병이라는 걸 방증한다. 제이홉은 지난 사월 십팔일 육군 현역병으로 입대했다. 비티에스 일곱 멤버 중 진에 이은 두 번째 입대 멤버다.